안녕하세요. 귀여운 것들을 덕질하는 키덜트 비니에요. 오늘 영상은 레고 코리아의 유료 광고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오늘 조립해볼 레고는 레고 디즈니 멀티 프린세스 모험의 궁전입니다. 8월에 나온 디즈니 프린세스 따끈따끈한 신제품인데요. 요거 오늘 조립하고 리뷰까지 해볼게요. 지금까지 제가 조립했던 레고 중에 가장 큰 박스 사이즈, 가장 많은 부품 개수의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4층 높이의 궁전과 5명의 공주 미니 피겨, 5마리의 동물 미니 피겨가 함께 들어있는 제품이고요. 궁전 안에는 공주들의 개인 방과 특별한 비밀 장치가 숨어있는 재미있는 레고입니다. 그러면 이 제품 개봉해서 구성품을 한번 볼게요. 봉투는 총 6개, 부품 수는 698개입니다. 오, 우와, 조립을 각각 해서 붙이는 건가 봐요. 1번은 에리얼, 2번은 생일 케이크가 있는 그런 곳이고요. 3번은 티아나 공주, 4번은 모아나, 5번은 백설공주, 6번은 라푼젤입니다. 각각의 성이 그렇게 어려워 보이지 않아서 금방 조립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1번부터 조립해보겠습니다. 이게 어플로 조립하는 방법을 또 볼 수 있다는데, 그래서 일단 레고 어플을 다운받아 놨습니다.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아마 책자 순서인 것 같아요. 1번. 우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움직여. 오! 오, 부품도 하나하나 360도로 볼 수 있고요. 조립을 어떻게 하는지도 다 볼 수 있습니다. 오, 일단 저는 1번 뜯어볼게요. 첫 번째로 에리얼과 세바스찬부터 조립해봤어요. 저는 책자가 좀 더 편해서 책자로 조립을 하고 헷갈리는 부분이 발생하면 어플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스티커를 붙이는 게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서 벽면에 이렇게 장식해줬고요. 에리얼 방은 1층이 이렇게 끝인 것 같아요. 뚜껑을 덮어줍니다. 와, 이런 보석함도 있어. <gasps> 다양한 걸 넣고 에리얼 방 한가운데에 <laughs> 에리얼은 어디로 들어가지? <laughs> 짠! 1번 봉투에서 나온 에리얼은 저에게는 한 20분 정도 소요됐고요. 이렇게 조립을 완성했습니다. 다른 봉투들도 다 조립해서 성으로 완성해볼게요.
자, 이렇게 1번부터 6번까지 모두 조립을 해봤습니다. 각각의 부품을 조립하는 데는 15분에서 20분 정도 소요됐고요. 저는 TV를 보면서 천천히 했기 때문에 저보다 빨리 조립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부품들을 이대로 두는 게 아니고 또 조립을 해서 성 모양을 갖출 건데요. 6번 설명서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조립하는 부분이 나와 있어요. 요거를 참고해서 조립을 해볼게요. 이렇게 4층짜리 궁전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전반적으로 자주 색깔이랑 연보라색을 사용해서 굉장히 예쁜 색감을 자랑합니다. 이 레고에는 재미난 비밀 장치가 있는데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렇게 열쇠가 들어있는데요. 과연 어떤 장치가 있을지 보겠습니다. 짠! 이렇게 성이 열리는 장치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열어서 갖고 놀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어떤 공간이 숨어져 있는지 자세히 제품을 볼게요. 공주 미니피겨 5개, 동물 미니피겨 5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성에도 공주님들의 각각의 방이 있는데 그 방 디자인이 원작을 잘 살린 느낌이 나니까 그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모아나의 방부터 보겠습니다. 모아나의 침대는 빨간색이고요. 벽면에는 모아나에서 나왔던 그 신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2층에 보면 여기 앞에는 파인애플이 있고요. 여기 불이 있고 이 불에 생선을 굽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 저녁은 생선입니다. <laughs> 그리고 이 집을 바깥쪽에서 보면 짜잔! 방 앞에는 폭포가 이렇게 내리고 있어요. 요거 표현 너무 이쁘지 않아요? 폭포 표현. 이렇게 모아나가 잘 때는 옆에서 푸아가 지키고 있어요. 짠! 두 번째 방주인은 에리얼입니다. 에리얼과 세바스찬이 있고요. 에리얼 방의 1층에는 커다란 보물상자가 들어있어요. 컵 같은 것도 들어있고 보석 같은 것도 들어있습니다. 벽면에는 약간 수족관처럼 해마들이 춤을 추고 있어요. 그리고 위층으로 올라갑니다. 2층으로 올라가면 에리얼의 침실이 있고요. 옆에는 포크가 있습니다. 에리얼이 이 포크로 머리를 빗는 씬이 있잖아요. 그래서 포크가 여기 있고요. 에리얼이 여기서 자고 일어나서 포크로 머리를 빗는 겁니다. 그리고 맨 위에 탑에는 세바스찬을 올려주면 세바스찬에게도 작은 방이 생겼고요. 그리고 위에 보면 깃발은 조개 모양이에요. 자, 이제 다음으로는 성의 중앙에 있는 탑, 라푼젤의 탑을 소개해드릴게요. 1층 안쪽에는 공주들의 초상화가 있는데요. 과연 어떤 공주들일까요? 입구 발판부터 너무 이쁘지 않나요? <laughs> 그리고 2층에 보면은 이렇게 케이크가 있어요. 크림이 이렇게 떨어지는 듯한 표현도 너무 이쁘고 이 꽃은 라푼젤 머리를 장식했던 꽃이랑 비슷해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라푼젤의 침실에는 여기 보석 하나랑 아까 에리얼이랑은 다르게 라푼젤은 머리빗이 있습니다. 여기 위에 탑을 보면 통기타랑 유진의 현상금 포스터가 있어요. <laughs> 유진도 따로 피규어로 넣어줘야 되나봐요. 이 코로나 왕국의 가장 높은 탑 위치에는 파스칼을 넣어주겠습니다. <laughs> 네 번째로는 티아나 방을 소개해드릴게요. 옆에 있는 고양이는 마르셸입니다. 티아나가 요리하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주방은 티아나가 맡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미니 케이크가 또 있고요. 그리고 밑에 있는 오븐은 이렇게 열립니다. 대박이죠. 2층에는 티아나의 침실과 하트 다이아몬드 같은 게 있고요. 위에는 티아나의 마크가 그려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공주의 방은 백설공주의 방입니다. 일단 굉장히 운치 있게 벽난로가 있고요. 옆에 바구니에 아직도 사과를 좋아하는 백설공주입니다. <laughs> 그리고 이불 패턴이 사과예요. 2층은 옆에 파랑새의 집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나온 동물 피규어들을 일단 앉혀줍니다. 이렇게 동물들을 올려주고 백설공주 방에서 나온 이 열쇠를 여기다 끼워줍니다. 그러면 짠! 이렇게 빙글빙글 돌면서 갖고 놀 수 있는 그런 장치가 있어요. 그리고 백설공주의 방 바깥에는 이렇게 닫아서 요 열쇠로 짜잔! 이렇게 하면 이게 안 열려요. <laughs> 대박이죠? 이렇게 접어서도 보관을 할 수 있고 갖고 놀 때는 이렇게 열어서 놀면 됩니다. 이런 깨알 디테일이 있는 재미있는 궁전이었습니다. 뮬란과 칸도 궁전에 초대를 받았습니다. 뮬란을 반겨주는 건 모아나랑 푸아입니다. 방에서 수다를 떨기도 하고 저녁 식사는 생선으로 대접해서 뮬란이 행복해하고 있습니다. 뮬란은 모아나랑 즐거운 한때를 보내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라푼젤이 혼자 탑에서 이렇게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그 순간 어디선가 도착한 자스민. 자스민은 양탄자가 있어서 탑에 있는 라푼젤과 이렇게 놀 수 있고 자스민과 함께 양탄자 위에서 파티를 즐길 수도 있습니다. 5명의 공주들과 함께 재미있는 스토리를 만들어서 놀 수 있는 레고 디즈니 멀티 프린세스 모험의 궁전 리뷰였습니다. 다른 프린세스 레고랑 함께 갖고 놀아도 좋은 구성이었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